결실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내란 우두머리 윤석열 사형 구형.
그래.
결실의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진짜로.
조은석 특검님 존경한다 했잖아요. 제가 언제 한번 찾아뵙고 인사드려야 되는데 정말 위대한 결정을 해주신 조은석 특검님 평생 존경합니다.
예. 아유.
그리고 윤어게인의 배후 전광훈 드디어 구속!
또 네. 아, 구속입니다. 됐어, 됐어.
결실의 계절.
<laughs> 어제 진짜.
어제 하루에 다 터졌어, 다 터졌어. 그리고 이거는 뭐 개인적인 관심사이긴 합니다만 취향의 문제이기도 합니다만 한동훈 제명!
네. 아.
와, 친다 진짜. 와, 잠 안 오더라, 잠 안 와. 설레서 잠이 안 와. 한동훈 제명!
아이고. 야, 어제 밤과 새벽에 도파민 터지는 뉴스들이.
도파민 대단했습니다. 이제는 조금 잠잠해지고 평정심을 가져야 되는데 코스피 4,700 돌파!
예. 네.